음악은 못 들려드립니다.
말로만 하는 음악 이야기.
음악은 요 밑에 링크 걸어놨습니다. 창 하나 열고 들으시면서 얘기 들으셔도 되겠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
김 감독, 오늘은 무슨 곡이죠?
네. 오늘은 음, 미스티란
음.
곡인데 음. 일단 보컬 버전으로 음. 엘라 피츠제랄드의 음. 미스티 음. 하고 그 웨스 몽고메리랑 기타리스트와 음. 윈튼 켈리랑 피아니스트 트리오가 같이 한 음. 연주곡 버전 두 미스티를 갖고 음. 얘기해 보죠. 네.
기본적으로, 기본적으로 이제 그럼 엘라 미스티부터 한번 김 감독이 한번 얘기해 주시죠.
예. 엘라 피츠제랄드는 뭐 아주 유명한 그 시대를 풍미했던, 한 시대를 풍미했던 보컬리스트죠. 엘라 피츠제랄드의 미스티. 이 미스티란 곡이 음. 제가 보니까 그 피아니스트죠. 에롤 가너 작곡이래요.
음. 어.
그 이제 미스티, 안개 낀, 아득한, 몽롱한 음. 이런 제목인데 음. 미스티란 곡 자체는 가사 내용이 음. 그냥 사랑에 빠진 어떤 한 여자, 음. 여자 같아요. 제가 음. 보기엔. 그 여자의 그, 그 사랑에 푹 빠진 사람의 어떤 음. 이야기 그런 건데 엘라 피츠제랄드의 미스티는 천구백육십 년, 지금 이제 밑에 링크 달아놓은 음.
음.
곡은 천구백육십 년 버전이에요. 음. 스튜디오 버전인데 에롤 가너가 뉴욕에서 시카고로 비행기를 탔는데 시카고 좀 도착했을 때 안개에 쫙 껴 있었대요.
음. 음. 음.
근데 이 에롤 가너라는 분이 악보를 음.
음.
읽지도 쓰지도 못하는 분이래요.
어.
그래갖고 그걸 막 멜로디를 기억했다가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피아노를 쳐갖고 그거를 뭐 누가 악보화 해줬는지 그렇게 메모리 해갖고 나온 명곡인데 음.
음. 음. 음.
그냥 이건 뭐 재즈다 생각하지 않아도 멜로디가 너무 아름답고 음. 하는데 엘라 피츠제랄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육십 년에 리메이크한 음. 거죠. 어떻게 들으셨어요?
아, <laughs> 이 얘기 미스티 하면 또 제가 사적인 얘기가 좀 꽤 있어요.
아, 저도 하나 있는데 하나씩 해보죠.
아, 구십 년대 중후반쯤에 이걸, 이걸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그 홍대 앞 블루스하우스에 좀 이른 시간에 가면 아무도 없어요. 그러면 블루스하우스 저 홀 가운데 긴 하얀 타일, 검은 타일로 된 긴 테이블 있잖아요.
음. 네네.
그러면서 저, 그 주인장인 허청 화백이 음악 트는 맞은편 자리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가서 <laughs> 미스티 그러면은 아, 저 인간 또 왔구나 해가지고 틀어요. 근데 그렇게 혼자 듣는 미스티가 난 너무너무 좋았어. 그리고 이, 이 미스티는요, 에, 버번콕이 좋아.
음,
버번콕 갖다 놓고 자, 응.
잭콕 같은 거.
근데 잭콕 말, 잭, 잭콕 말고 버, 버번, 짐빔이나 버번콕이나.
음, 버번에.
계절로 따지면 깊은 가을. 이렇게 딱 앉아서 엘라 피츠제럴드의 Look at Me 하고 나오면 끝이야.
음.
그냥, 그냥 빠져버려. 뭐 가을에 빠지든 뭐에 빠지든 그냥 이게, 이게 노래 사실 처음에는 잘 이렇게 이 노래 좀 한번 빠지면은 노래를 못 들어. 이렇게 딱 듣는 순간 온갖 망상이 <laughs> 머릿속을 이 돌아다녀가지고 정말 감미로운 목소리예요. 정말 정말 마력적이에요.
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이성적으로 듣는 것보다 되게 감성적으로 푹 빠지게 하는 목소리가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은 가장 아름다운 목소리라고 저는 엘라 피츠제랄드를 생각하거든요.
음, 음.
요 당시 오십 년대부터 한 육십 년 초까지가 가장 좋았던 목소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.
아, 그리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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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그 흔히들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. 뭐냐면 음악의 각 장르마다 그런 얘기가 있어.
음,
그 저 목소리, 인간의 목소리가 악기 소리보다 더 아름답다, 뭐 위대하다, 뭐 이런 얘기 듣는 가수들이 있는데 재즈 씬에서는 엘라 피츠제럴드죠.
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여신이에요, 여신.
진짜로.
아, 대단해요, 대단해. 예.
목소리가 되게 아름다운데 잘 들어보면은 약간 쇳소리도 있고 음, 그만큼 그냥 아주 예쁜 목소리인데도 그 개성이 딱 있는 목소리 같아요.
아, 그럼요. 음. 그러니까 힘이 있어. 그러니까 이렇게 안에 보면 코어가 정말 그 있어요. 그게 이렇게 딱 겉에 이렇게 아름다운 게 있지. 엘라 피츠제럴드 노래를 한번 딱 들어보세요. 아주 감미롭고 부드럽지만 감미롭고 부드럽게 끝나지 않아요. 아주 힘이 있어요, 그 안에는.
네.
예.
저는 이거 고등학교 때일지 대학 초년생일 때쯤 처음 들었던 것 같은데 저는 또 개인적인 이 노래한 이 곡에 대한 기억이 있는 게 제가 구십이 년도에 일본 배낭여행을 했어요.
음, 음,
근데 이제 요코하마에 도착을 했는데 낮에 도착해서 이렇게 막 다니고 있, 있는데 중국인촌쯤에 음.
음,
아직 문을 열지 않은 바 같은 데가 있더라고요.
음,
근데 그 바 이름이 민튼 하우스였어요.
음,
근데 민튼 플레이하우스를 줄여서 민튼 하우스라고 이제 그 사람들이 주인장이 해놓은 거를 그때는 몰랐죠.
음.
민튼 하우스인데 왠지 촉이 아, 나 이따가 여기 와서 돈은 많이 없지만 맥주를 한 잔 할 테다 하고 그 이제 그 요코하마 그 언덕을 쫙 올라가 갖고 그 블루라이트 노 요코하마라는 그 야경이 보이는 데서 어둑어둑해질 때까지 이러고 앉아 있다가 다시 길을 내려와서 그 가게를 들어가 갖고 딱 있는데 왠지 제가 이제 무라카미 하루키가 옛날 재즈바 했었다고 그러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무채색 반팔티에 이렇게 있는 그 일본 보통 중년의 아저씨 같은 느낌의 주인장이 딱 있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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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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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,
그래갖고 와, 좋다. 그냥 거기서 나오는 음악을 이렇게 듣고 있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오더니 뭐 듣고 싶은 곡이 없냐.
음. 음.
근데 이게 미스티라고 한 거예요.
음. 김 감독이.
예.
음, 음.
근데 그때부터 엘라 피츠제랄드의 미스티를 위시하여 미스티만 제 기억에 한 열 버전을 연달아서 틀어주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마침 손님이 없었어요.
음, 음.
초저녁 때가 아직 되지 않은 한 여섯 시, 일곱 시 뭐 요럴 때니까.
음. 음.
그분한테 이렇게 스미마생 하면서 그 자켓 좀 보여달라 그러고 씨디면 씨디, 엘피면 엘피 이렇게 보면서 그냥 눈으로 사진을 찍은 거죠.
음. 음. 음.
그때 카메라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래서 미스티란 곡에 쭉 푹 빠져갖고 이제 돌아와서 점점 사회생활을 하거나 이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맞닥뜨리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에 유튜브에 미스티를 치면은 엘라 피츠제랄드의 미스티부터 여러 연주곡 버전들이 있어서 이렇게 즐기게 된 곡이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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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티 이거는 우리나라 여성 보컬리스트들이, 재즈 보컬리스트들이 setlist에 뭐 공연하면 setlist에 좌우지간 껴있는 곡이 이 미스티예요.
네.
정말 아주 그 재즈 보컬을 대표하는, 여성 재즈 보컬을 대표하는 그런 곡이죠.
네.
어.
제가 가사를 한번 메모를 해봤는데 아까 이제 사랑에 푹 빠진 그 여자의 마음이다 그랬는데 가사가 이래요.
음. 음.
날 보세요.
음.
어? 나 나무 위에 올라간 고양이처럼 힘없고 무력해요.
음. 음.
어?
음.
구름에 매달린 기분이래요.
음.
당신 곁에만 가도 아득해진다고.
음. 음.
I get misty.
음.
네 옆에만 가면 그렇게 된다.
음.
그러면서 점입 가경이죠. 길을 가면은 천대의 바이올린이 울리는 소리가 들린대.
음. 음. 음.
어? 그 당신 나한테 인사하는 소리래, 그게.
음, 음.
<laughs> 그리고 오른발인지, 오른발이 왼발인지, 그리고 모자와 장갑도 구분이 안 간대.
음. 음, 음.
그냥 너무 몽롱하다는 거죠.
음, 음.
그리고 맨 마지막 가사가 난 사랑에 빠졌어요.
음.
그냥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
음,
보컬로 들으면 그런 정서에 푹 빠져갖고 이걸 듣고 나서 음.
음, 음,
또 이제 재즈 뮤지션들이 다른 분들이 한 걸 들어보면 스탄 게츠가 연주한 미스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색소포니스트나 이런 분들이 하는 그 버전이 있는데 제가 같이 한번 들어보자고 생각한 거는 웨스 몽고메리라는 그 기타리스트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윈튼 켈리 트리오가 라이브를 한 버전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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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이 미스티는 짧아요. 연주곡 치고는 한 오, 육 분밖에 안 되는데.
음, 음, 아, 육 분 좀 넘, 음,
네. 근데 웨스 몽고리, 몽고메리가 기타만 쭉 가요.
음,
윈튼 켈리가 끼어들지 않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기타로만 나긋나긋이 하게 이렇게 가는 버전이 마치 엘라 피츠제랄드 선생은 보컬로 보여준 거를 오히려 더 미니멀하게 이렇게 기타로만 가는데 이 두 곡을 비교해서 들으면은 미스티란 곡을 위시로 이런 보컬의 매력이나 아니면 나긋나긋한 기타의 매력이나 이렇게 빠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죠.
음. 음. 정말 대단한 곡인데요. 웨스 몽고메리가 연주한 게. 그러니까 이렇게 들으실 때 요거를 좀 생각하고 들으셔야 돼요.
음.
사실 저는 기타리스트, 재즈 기타리스트 앨범을 처음 산 게, 듣기는 많이 들었지만 내 돈 주고 산 첫 앨범이 웨스 몽고메리 앨범이었어요.
어, 예.
나는 그리고 웨스 몽고메리를 이름이 웨스 몽고메리라고 그래갖고서 난 백인인 줄 알았어. 아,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운드를 들어보시면 기타 소리가 이게 무슨, 아니 이게 무슨 이렇게 솜사탕이야.
음. 예, 왠지
정말 그 감미로워요. 이게 퐁듀 아니면 머시멜로 뭐 이렇게 <laughs> 아 이렇게 정말 아 이게 이게 기타 소리야? 이럴 정도예요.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있어요. 뭐냐면 <clears throat> 웨스 몽고메리는 기타를요 엄지손가락으로만 쳐요.
예, 맞아요.
엄지손가락으로만. 모든 소리를 요 엄지손가락 하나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. 그 빠른 연주를 이- 손목도 안 움직여요. 손가락으로 이- 손목 거의 안 움직여.
피크를 쓰지 않는 데다가 엄지로만. 예.
유튜브에 연주하는 라이브 많이 나와요. 한번 그거 보세요. 그러니까 음악을 들을 때 이걸 갖다 엄지손가락으로 <laughs> 지금 이렇게 연주한단 말이지. 그러고 한번 들어보세요. 이거 야 이게 정말 이게 사람이 <laughs> 저렇게 연주할 수 있느냐? 이 정도예요. 그러니까 미스티는 엘라 피츠제랄드가 그렇게 감미롭잖아요. 근데 웨스 몽고메리의 연주, 야 기타가 이렇게 감미롭나? 이런 거 한번 생각하면서 들으면, 음,
편견인진 몰라도 왜 흑인은 더 이렇게 막 막 이렇게 감정적이고 막 현란할 것 같고 뭔가 이렇게 그럴 것 같은데 웨스 몽고메리의 요 미스티 버전은 되게 지적으로 이렇게 나긋나긋 실을 읊듯이 친다고 할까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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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느낌이 저한테 왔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웨스 몽고메리가 좀 독특해요. 뭐, 뭐가 독특하냐면 아마 재즈 뮤지션 중에서 신의 반열에 오른 재즈 뮤지션 중에서는 가장 건실하게 세상을 산 사람 중에 하나야.
음, 예.
일곱 명의 자식이.
아, 진짜요?
근데 예, 일곱 명이고 어, 일곱 명인데 스무 살에 결혼했어.
처음 듣네요. 예.
그래서 애 일곱 명을 뒀는데 일곱 명 키우느라고 정말 힘들게 살았어요. 스무 살 때 용접공을 했는데 낮에는 예, 스무 살 때 시작해서 기타 스무 살 때 잡았어요.
예, 음악 늦게 시작했다는 건 알고 있어요. 예, 예.
용접공 하면서 기타를 쳤는데 애 일곱 날 때까지도 용- 용접공 일을 하고 했어요. 근데 이제 스무 살 때, 그 스무 살 전이지, 바로 전이지. 본격적으로 밤에 아르바이트로 연주하기 전에 이제 기타에 빠져갖고선 기타를 갖다 이렇게 연습하면 조금 있으면은 어디선가 시끄럽다고 닥쳐라 뭐 이런 소리가 들리면은 그다음부터 칠 수 없으니까 엄지손가락으로 살살살살살 엄지 아 정말 이거는 그, 그 전기니 뭐니 뭐면 다 나오는 얘기야.
음, 그래, 예, 예. 그거는 읽은 것 같아요.
어 소리가 크다고 그러니까 심하게 치지 못하고 오케이 하고 엄지손가락 하나만으로 탁탁탁탁.
예.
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소리를 하는 이웃을 이웃의 소리를 자기가 암만 좋아하는 음악을 해도 무시 못하겠지. 그래가지고 엄지손가락으로 딱 이거 하나로만 연주해요. 그게 그 연주 기법이 시작됐다고 그래.
자연스럽게 자기 스타일이 된 거구나, 그게. 예.
이렇게 이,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생긴 것도요. 웨스 몽고메리 어떻게 생겼냐면 에디 머피 아시죠? 코미디언. 살찐 에디 머피, 착하게 생긴 에디 머피.
에디 머피 그 스타일.
<laughs> 꼭 그렇게 생겼어요.
네. 그리고 그 이 미스티 웨스 몽고메리와 윈튼 켈리가 같이 한 이 미스티 버전은 이게 육십오 년 뉴욕에 있는 하프노트라는 클럽에서 라이브인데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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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프도 유명하지.
이 판을 이 앨범을 그 또 그 후배인 팻 메스니가 되게 좋아하는 앨범이라고 소개를 하면서 자기한테 기타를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알려준 앨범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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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그거는 네이버에서 제가 읽었죠.
음. 팻 메스니 얘기 나오니까, 아니, 그러니까 마일즈 데이비스가 늘 그 락커들한테, 락밴드들한테 불만이 많아요.
네.
니들은 왜 아이디어를 훔쳐갔으면은 뭐 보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.
음,
화냈던 게 뭐냐면, 아니, 그러니까 마일즈 데이비스가 정말 화냈던 건 뭐냐면, 자기는 연주하면 클럽에서 요만한 데서 하는데 쟤네들은 우리 거 가져가 갖고선 아레나에서 그냥 운동장에서 공연해 갖고선 떼돈을 벌거든. 그러니까 그게 너무 화냈던 거야.
예.
그래서 이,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문제를 삼았던 적이 있어요, 마일스 데이비스가. 근데 좌우지간 이 재즈가 팝에 엄청난 영향을 줬어요. 그래서 지금 팻 메스니는 뭐 이제 재즈 플레이어로 더 알려져 있, 재즈 플레이어지, 재즈 뮤지션인데 락에도 정말 웨스 몽고메리는 락 기타리스트한테도 많이 그 영향을 줬어요.
음. 그렇죠.
그 대표 여러 사람이 있는데 내가 기억하는 게 피트 다우젠, 피트 다우젠트, 그 더 후 기타리스트 전설이죠, 후가.
음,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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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후에 기타리스트. 예, 예.
근데 피트 타운젠드가 가장 영향을 받은 기타리스트 중 하나가 웨스 몽고메리.
웨스 몽고메리다.
그러면서 웨스 몽고메리 연주에 대해서 한 얘기가 있어요.
음,
뭐냐면 어떨 때는 기관총과 같고 어떨 때는 어, 양철 지붕 위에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와 같고 그 흐르는 물소리와 같다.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번 들어보시면 돼요. 이 연주를 들어보면 피트 타운젠트가 지금 이렇게 정말 그 웨스 몽고메리 그 연주를 깊게 들었구나. 아, 근데 뭐 엄청난 기타리스트죠. 근데 아들 이 미스티는 정말 감미롭습니다.
음. 그럼 만약에 재즈를 처음 듣는다고 치면은 미스티란 곡을 보컬 버전으로 시작해서 또 다른 여, 여성 보컬리스트들 뭐 사라 본이든 빌리 할러데이든 그렇게 퍼져나가면 되고, 예.
아, 많죠. 사라본. 사라본도 추천합니다.
그리고 웨스 몽고메리의 버전으로 시작하면은 웨스 음. 몽고메리의 다른 기타 연주들도 들으면서 그리고 이 공연에서는 윈튼 켈리가 같이 했다고 그랬는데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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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윈튼 켈리가 저번 주에 얘기했던 마일스 데이비스 밴드에도 오래 있었고 그 밴드에서 나왔을 때쯤 웨스 몽고메리와 같이 연주한 게 이 버전이니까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펼쳐가는 것도 방법이겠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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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좋은 건 뭐냐면 보컬로 미스티 듣고 아, 이 보컬이 그러면 재즈 연주자들한테 플레이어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서 어떻게 연주되는가 뭐 보면 아, 재즈라는 게 뭐 이런 거구나. 엘라 피츠제럴드는 빅밴드 시절 사실 그, 그 아, 루이 암스트롱이랑 엘라 피츠제럴드가 많지.
같이 한 앨범이 있죠.
근데 사실 그 재즈를 대중화시킨 건 두 사람이라고 얘기해도 과언 아니에요.
예.
엘라 피츠제럴드랑 루이 암스트롱.
그렇죠.
근데
가장 대중과 접점이 가까운 재즈 뮤지션들이니까.
어, 그렇지. 응, 그렇죠.
예.
음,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고 웨스 몽고메리 그 들어보면 그 맛을, 재즈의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
지금 음악 틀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.
아, 이 들으면서 사실 우리도 했어야 되는데 들어보세요. <laughs>
네.
이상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